자, 그럼 지원 동기부터 말씀해 주시죠.
제가 귀사에 지원한 이유는 저... 어... 그게...
질문을 바꿔보자. 우리 회사에 들어오신다면 뭐가 하고 싶으신가요?
그... 그건... 내 이름은 니토베 타카오미. 현재 대학교 사 학년 절찬리에 구직 중이다.
이상으로 면접을 종료하겠습니다.
아, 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제대로 말도 못했네. 이걸로는 도저히 합격 못하겠지? 주변 지인들은 다들 하나둘 직장을 찾아가는 와중에 난 회사 백 곳에 지원해도 족족 실패하고 있다. 어? 벌써 결과가 나왔다고? 결과는... 아, 그... 그렇죠. 구십구 통째 불합격 통보 메일을 휴지통에 넣어버리고 기분 전환이나 할 겸 전자상가에 가려고 했던 그때였다. 또 메일이? 아, 얼마 전에 이력서 낸 회사인가? 불합격 통보 메일 백 통째라니 뭐 기념이라도 해야 하나? 어? 어? 합격? 꿈만 같은 합격이라는 두 글자를 보며 눈물이 앞을 가렸다. 오, 오늘부터 자, 잘 부탁드립니다! 니토베 타카오미입니다! 자자자자자자 잘 부탁드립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합격 후 면담. 난 통나무처럼 뻣뻣하게 굳으면서도 교육 담당인 분에게 인사를 건넸는데.
아, 오늘부터 오기로 한 알바생이구나. 난 알바 리더 케이타야. 오늘부터 잘 부탁해요.
네? 아, 알바생이요? 응모한 포지션은 정직원이었는데 그럴 리 없다며 확인해보니 나 확실히 정직원으로.
어? 우린 알바 말고는 모집 공고를 낸 적이 없는데.
이, 이럴 수가. 정직원 내정이라고 생각했는데 알바라니. 그, 그렇다는 건 난 결국 정직원이 아니라는 거? 충격에 휩싸여 어쩔 줄 몰라 하는 나를 보며 케이타 씨는 다정하게 격려해 주었다.
괜찮아, 괜찮아. 알바는 알바대로 좋은 점이 있지. 그리고 이 일에 익숙해지면 정직원 고용에도 도전할 수 있어.
그렇구나. 어차피 다른 일자리도 구하지 못했는데. 네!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렇게 나는 청소부 알바생으로서 일을 시작하게 되었다. 그러나 겨우 손에 놓은 합격 소식이 알바라는 걸 안 동창들은
<laughs> 뭐야, 너 드디어 합격했나 했더니 알바냐? 아, 청소 알바 나부랭이라니 웃긴다. <laughs>
구직 활동 그렇게 열심히 해서 붙은 게 청소부 알바라니. 너도 참. 뭐 타카오미 우리 동아리에서 유일한 아싸이기도 하니 <laughs> 청소부 썩 어울린다야. 청소 열심히 해라.
청소 열심히 해라.
청소부 알바 자체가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회사 백 곳 모두 전멸한 것은 충격적인 사실. 그래도 가족만큼은 날 위로해줄 거라 생각했다. 그러나
어서 오렴. 회사는 어떻게 됐니?
이제 슬슬 합격 안 하면 위험하지 않나?
시, 실은 아, 합격을 하긴 했는데 어, 그게 정직원인 줄 알았는데 실은 알바라서.
뭐야, 청소부 알바?
백사 시험 쳐서 겨우 붙은 곳이 청소부 알바라네. 정말 한심한 녀석.
아, 정말.
일단 취직도 못했으니 방은 빼도록 하렴.
네?
그럼 내가 써도 되는 거지? 요즘 최애 아이돌 굿즈가 점점 더 늘어서.
그래, 좋을 대로 하렴. 나도 책이 많아져서 책장을 하나 놓아야겠구나.
위로는커녕 방을 압수당해버렸다.
아, 안녕. 뭐야, 타카오미, 너 아직 여기서 자고 있는 거야? 방해되니까 저리 가.
어, 그, 그래도...
그렇게 질척질척 거실에서 늘어져 있지 말고 얼른 독립해서 나가.
그 후 당분간은 거실에서 생활했지만 더 이상 집에 편히 있을 곳이 없어졌다. 난 어쩔 수 없이 알바를 하는 곳의 탈의실에서 숙박을 해결하게 되었다. 청소용구가 많아서 엉망이긴 하지만 밖에서 노숙하는 것보다는 낫지.
알바 알바 랄라랄라 알바. 우와, 타카오미, 너 여기서 뭐해?
네? 아, 그, 그게 제가 사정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좀 숙박을...
그렇구나. 오케이. 사장님한테는 내가 말해둘 테니까 언제든지 여기서 지내.
감사합니다.
자, 그럼 유키의 승진을 축하하며
건배!
건배!
내 이름은 니토베 유키에. 아빠는 모로스타 에스테이트 부장님에 엄마는 대기업 패션 디자이너 주임님. 두 사람 모두 연봉 천만 엔이 넘는 슈퍼 엘리트다. 그리고 나도.
입사 오 년 차의 계장이라니 스피드 승진 아니야?
정말 자랑스럽구나. 그것도 그냥 보통 회사도 아니고 인재업계 가장 큰 기업 모로루트에서 말이다.
뭐 그냥 평범하게 열심히 하다 보면 이 정도는 보통이지. 초대기업 인재회사 모로루트 계장을 맡고 있고 스물일곱 살인 지금 연봉 팔백만 원의 엘리트다.
타카오미랑은 어떻게 이렇게 다른지. 그 녀석 백사원사 내고 전멸했다지?
유일하게 합격한 게 청소부 알바니까.
오늘은 그런 한심한 녀석 일은 잊고 맛있는 음식 마음껏 먹자꾸나.
응, 가족 세 명이서 단란하게 너무나 맛있는 스시를 만끽했다. 그리고 돌아가는 길, 언제나처럼 집 앞 현관에서 카드키를 댔는데, 어? 뭐야? 에러?
카드를 업데이트하라고 적혀져 있네.
뭐야? 업데이트라니?
그러고 보니 타카오미가 정기적으로 우리 모두의 카드를 모아서 뭔가 했었던 것 같은데 설마 그게 업데이트였나?
거짓말. 그렇다는 건 타카오미가 없으면 우리 집에 못 들어간다는 거야? 설마 했던 사태가 벌어져 당황하는 우리들. 혹시나 열릴까 싶어 억지로 문을 당겨 열어보려고 하지만 효과는 없었다. 곤란해져 어쩔 수 없어진 우리들은 타카오미를 찾기로 했다.
전화 받니?
아니요. 아빠는 연락할 방법 있어요?
아니, 없구나. 아, 그러고 보니 그 녀석 청소회사에서 알바하고 있다고 했지. 그 회사 이름이 아마도...
타카오미, 너 여기 있지?
타카오미, 우리 좀 도와줘. 부탁이야.
언제나처럼 알바하는 청소회사의 탈의실에서 자고 있었는데 밖에서 셔터를 두드리며 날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아, 뭐야.
타카오미, 좀 나와주렴.
급하게 날 찾는 목소리를 들으며 밖으로 나가보자 눈물을 머금고 애원하는 가족의 모습이 보였다.
우리가 미안했다. 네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잊고 있었어. 이제 일 같은 건 안 해도 되니 돌아와줘.
네가 없으니까 우리 집에도 못 들어가게 됐어.
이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됐다.
어린 시절 옛날부터 기계를 만지는 걸 좋아했던 나는 집에 있는 가전제품을 만지거나 간단한 시스템을 만들거나 하며 놀고 있었다.
타카오미, 안에 있니? 들어간다. 와, 뭐야 이 소리는?
아까 만든 시큐리티 시스템이에요. 누군가 방에 들어오면 알람이 울리게 해봤어요.
내가 만든 시큐리티 시스템에 감동했던 아빠. 이 저택의 시큐리티 시스템을 제작해보라는 제안을 했던 것이다.
최근에 주변 집에 도둑이 들었다는 소리도 있고 해서 우리 집을 지키는 일 중요하지 않겠니? 한번 만들어 볼래?
음, 만들어 볼게요.
그렇게 만들어진 것이 현재의 시큐리티 시스템.
매달 갱신하는 카드키를 사용해서 업데이트도 내가 매달 수동으로 작업하면 일단은 도둑이 침입할 일은 없겠지? 응, 내가 만든 거지만 아주 완벽해.
역시 타카오미는 하면 잘하는 아이라니까. 오늘부터 또 같이 살자꾸나. 에?
뭐, 난 어느 쪽이든 상관없지만.
우리들의 평화로운 생활을 위해서라면 뭐 어쩔 수 없지. 그건 그렇고 이렇게나 기술이 있으면 어디라도 취직할 수 있을 텐데.
하, 그러게 말이다. 청소회사 알바라니.
누나와 엄마는 살짝 불만이 있어 보였지만 이렇게 해서 본가로 다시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 나의 홈리스 생활도 드디어 막을 내리게 되었다.
맞다, 타카오미, 우리 회사에서 일해보지 않겠니?
네? 아, 저 모로스타 에스테이트도 떨어졌어요. 서류에서.
그건 종합직이었잖니. 너 같은 녀석에게 딱 맞는 포지션이 있어.
다음날 여기가 모로스타 에스테이트 본사 빌딩. 진짜 멋지다. 아빠의 말대로 모로스타 에스테이트 본사로 가보니 우연히 복도에서 요스케와 재회했다.
뭐야? 타카오미? 야, 타카오미! 너 여기서 뭐하냐? 아, 미안 미안. 혹시 청소 알바 파견 나왔냐?
아, 아니, 오늘은 기다리게 해서 미안. 이쪽이야. 같이 와줄래? 네? 아, 네!
아, 에? 저 녀석 모로보시님이랑 무슨 볼일이 도대체 왜?
모로보시님이 데려가 주신 곳은 모로스타 에스테이트의 사장실이었다. 자네 이야기는 아버님께 많이 들었어. 예전부터 기계 만지는 걸 잘했다고? 아, 네.
운동이나 공부는 못했는데 기계 만지는 것만큼은 좋아해서 시큐리티 시스템 구축도 가능하다고 했나? 네, 뭐, 뭐 물론입니다. 실은 오늘 자네를 보자고 한 건 딱 맞는 포지션이 있어서 말이야. 모로스타 에스테이트에서는 앞으로 독자적인 시큐리티 시스템을 도입한 건물을 팔 계획인데 여긴 부동산 회사다 보니 기술에 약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말이야. 그래서 자네에게 시큐리티 개발팀 책임자로서 일해줬으면 해. 나쁜 이야기는 아닌 것 같은데 어떤가? 나쁜 이야기가 아닌 게 아니라 분에 넘치는 제안이었다. 초대기업 모로스타 에스테이트에서 일할 수 있는 데다 제일 좋아하는 개발을 할 수 있다니 꼭 가고 싶습니다.
회사 복도에서 그 타카오미를 만난 며칠 후 난 회사가 도입해나갈 시큐리티 시스템에 관련된 연수를 받고 있었다.
저, 저기 여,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 아니 저는 이번 시큐리티 시스템의 개발을 담당하는 시큐리티 사업본부 니토베입니다. 아, 저기 시스템에 관한 설명도 도, 도, 동영상으로 정리해봤습니다. 가, 같이 보시죠.
시큐리티 사업본부의 시스템 개발 담당자? 왜 저 녀석이 그런 좋은 포지션에 앉아있는 거야? 격 떨어지고 말도 잘 못하는 녀석인 타카오미가 하는 설명 따위 듣고 싶지 않기에 난 대충 설명을 흘려들으며 시큐리티 시스템 이외의 건물 정보만 확인하고 있었다. 아, 젠장, 뭐 이렇게 말이 많아.
책임자가 되어 모로스타 에스테이트에서 일한 지 수개월이 지났다. 내가 개발한 시큐리티 시스템을 도입한 건물도 순조롭게 매출을 올리고 있었다. 그래서 슬슬 새 시스템 개발을 계획해볼까 하던 때였다.
아이, 어떻게 된 거야? 전화 너무 오는데? 오사카! 또 네 담당 아파트잖아! 여러 군데 도둑이 들었는데 어떻게 된 거야?
요스케가 담당하고 있는 아파트에서 대량으로 도둑이 든 사건이 발생했고 그 이유가 내가 개발한 시큐리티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한다.
제 잘못 아니라고요! 이 녀석이 만든 시스템이 이상한 거 아니에요! 무슨 문제가 있으면 이 녀석 책임이겠죠!
이, 이럴 수가. 이 시스템은 정말 신중하게 만든 거라 결함이 없을 텐데.
어이, 니토베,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지금 바로 확인해.
네! 쿵쾅거리는 심장을 부여잡고 확인해보니 어?
뭐야, 에러인 거야?
아, 아니요. 저 시스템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그게
어? 어떻게 된 거야?
시스템이 작동 자체가 안 돼서.
제대로 설명해!
그게 아파트 관리실에 시큐리티 시스템을 작동시키는 버튼이 있는데요. 그게 눌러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사코! 지금 바로 확인하러 뛰어가! 지금 당장!
네! 부장님은 불같이 화내며 요스케를 현장으로 쫓아냈고 요스케는 빛과 같이 빠른 속도로 아파트로 향했다. 결론은 내 예상대로 시큐리티 시스템의 작동 버튼이 눌려지지 않은 것.
너 이것만큼은 절대 잊지 말라고 연수에서 귀가 아프도록 얘기했는데. 아, 저 그게...
너무나도 초보적인 실수에 모두들 어이가 없어했고 그 바람에 요스케는 회사에서의 생활이 불편해졌다. 그렇게 그는 퇴직을 하게 되었다.
아, 청소부 알바라도 할까?
그러나 이 사건은 사회적으로도 큰 파장을 일으켰고 저희의 실수로 인해 가장 크게 홍보했던 포인트인 시큐리티 시스템이 작동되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 불안함과 불편함을 겪으신 모든 분들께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해당 시스템은 현재 정상적으로 작동 중이며 앞으로 여러분들의 생활은 저희 모로스타 에스테이트가 최신 기술을 구사하여 지켜드릴 것입니다. 안심해 주십시오.
아, 여기 얼마 전에 화제가 됐었던 시큐리티 시스템이 엉망이라던 아파트 맞지? 엉망인 게 아니라 꺼져 있었던 거 아니야? 시큐리티가 완벽하다고 그렇게 홍보를 했었는데 말이야. 그래도 기자회견 때 모로보시님이 너무 멋졌으니까 용서해주자. <laughs>
아, 그러니까 말이야. 나도 한 번이라도 좋으니까 모로보시님이랑 만나보고 싶다.
모로보시님이 얼마나 대단한지 다시 한번 실감할 수 있는 사건이었다. 더 좋은 시스템을 만들어야지. 매니매니 피플을 사랑해주시는 여러분, 오늘도 동영상을 보러 와줘서 고마워요. 여러분도 도둑조심, 문단속 잊지 말아요. 채널 구독도 잊지 말기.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